안녕하세요. 2020 KLPGA 뉴페이스 정윤지입니다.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단체전 은메달, 2019 점프투어 2차전 우승, 드림투어 6차전 우승을 했습니다. 저희 장점은 정확한 아이언샷인데요. 그 중에서도 6번 아이언을 제일 좋아합니다. 저만의 매력 포인트는 쌍꺼풀 없는 눈과 처진 눈썹에서 나오는 귀여움이라고 생각해요.
영심이란 별명은 어떻습니까? <laughs> 정,
정말입니까?
윤, 지.
윤지가 지금 우승을 했다고요?
우후!
예! 뉴페이스 정윤지 with SBS Golf.